관람석에서도 중계석에서도 절대 모르는 진짜 야구 이야기. 봉중근의 야구공 실밥 터지는 소리. LG Twins의 마무리 투수인 봉중근, 광고와 마케팅 전문가인 최종선, 두 명의 지은이가 야구의 상식부터 봉중근 선수의 개인사, 그리고 함께 야구를 하는 동료 선후배와 감독들에 관한 감동적이면서도 유쾌한 이야기들을 자세히 이야기해줍니다. 우리나라의 프로야구 관람객 수 칠백만. 도대체 야구라는 스포츠에 무슨 매력이 있는 걸까요? 야구야말로 세상 모든 재미를 담고 있다고 말합니다. 그러면서 야구가 주는 매력에 대해 서술하는데요. 그 첫 번째 매력은 세상의 모든 스포츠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. 투수가 던지는 공에는 사격과 양궁에서 과녁을 향해 활과 탄환을 날릴 때 느껴지는 재미가 있고, 외야수가 던지는 공은 투창 선수나 원반 선수가 던지는 것처럼 거대한 포물선을 그리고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 매력은 누구라도 공평하게 주인공이 되는 경기라는 겁니다. 한 팀당 아홉 명의 선수는 수비 시 각자의 포지션에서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하게 되죠. 그 공간에서는 모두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. 세 번째 매력은 야구야말로 인생의 축소판이라는 겁니다. 한 개의 루씩 전진해 나가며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마치 인생사처럼 고뇌와 기쁨을 느낄 수 있지요. 이외에도 야구 선수들의 특이한 징크스를 소개하는데요. 김성근 감독의 징크스는 유난히 특별하고 많기도 합니다. 삼각김밥을 먹은 후 승리하여 한동안 그것만 먹었고, 원정 경기만 가면 승리해서 홈 경기 때도 원정 경기 유니폼을 홈 유니폼 속에 입고 있었다는 일화들이 있습니다. 그만큼 승리에 대한 염원이 크다는 의미겠지요. 야구에 대한 진지한 고찰과 함께 웃음을 자아내는 야구 에피소드가 가득한 봉중근의 야구공 실밥 터지는 소리입니다.